이제 8살, 9살 아들내미 딸내미 데리고 와서, 응? 네가 시켜서 까치산, 까치산, 스키장, 뭐, 까치산, 스키장. 그러지 말어. 응? 8, 9살이 그럼 부모가 시키면 그게 뭔지 모르고 하는 거지. 그걸 안 하냐? 응? 스키장에서 김영욱이 빼돌리라고 하지 말어. 김영욱이가 나 스키 가르친 것도 소문 다 났고, 스키장 가는 길에 백화점 앞에서 비용신 만드는 것도 다 소문났고, 응? 앞집 차가 후진하여 받아놓고 네가 전진한 거 아니냐고 병신을 만드는데 뭐 이 새끼야. 네가 무슨 뭐 임마. 응? 새끼야 임마 너 임마. 응? 내가 너를 10대 때 알게 된 그걸로 인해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응? 올라가서, 응? 구미에 가서는 그렇게 방황하지 말고, 응? 여기서 깨끗하게 완전 무결하게 씻고 올라가는 거야. 응? 너도, 응? 상식적으로 네가 죽었냐? 뭐 어쩌냐? 어떻게 15년, 16년이 연락이 없냐? 응? 다들 그것도 올 주변이. 응? 그 외에 이마트 위에 야생 까마귀가 까라락 하고 날라다니잖아. 응? 도심지에 야생 노루하고 사슴이 다니듯이 오목공원 분수대에 수달 가족이 살듯이 거기 가서 떠들면은 다시 재입원이고 말을 안 하고 주구장창 기다리고 있으면은 너는 인지기능 장애자고. 그래서 그렇게 백화점에 70줄 늙은 것들이 들으라고 떠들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데서는 계속 그런 인지기능 장애자만 골라서 모은다고. 응? 그렇지? 그런 데서는 그런 장애자만 계속 골라서 모아. 응? 70줄이. 들은 거지 내가. 그 왜 내 이름 밟잖아. 응? 120만이 안 되다가 잘 안 되다가 그 번쩍할 때 보면 밟잖아. 굉장히. 미 합중국과 유엔이 지금 이 상황을 복구한다면은 그것도 역시 유엔의 그 근본과 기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직무유기지. 그렇지. 너희는 내가 늙어서 나이가 먹어서 그의 불땡이 그 화근이 식는 거 그런 것까지도 이용을 했고 지금도 이용 중인 거야. 그렇지. 맞지? 이미 늙었는데 37, 37, 37, 20대, 30대, 40대 인생 다 가고 37이 4년차 껄떡였지. 차량 멤버들이. 왜 껄떡였는지 말을 해보라. 말을 할 수 있으면. 32에 이유 없이 자르고 인생 다 간 20대, 30대, 40대 다 보내고 늙었는데 도시가스차가 4년차 껄떡였어. 왜 껄떡였는지 말을 해보라. 응? 말을 할 수가 있으면. 경찰은 왜 요즘에 38구경을 갖고 다니나? 그게 누가 무슨 계기로 가지고 다니라고 그런 거야?
일이 나던 30년 전에도 안 갖고 다녔는데. 기본적으로 그런 무기를 갖고 다니려면은 옷을 정갈하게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 조끼 입고 총 차고 다녀? 경찰이 들고 다니는 38구경은 리볼버식이지. 리볼버식은 권총 중에서도 가장 비효율적이지. 왜? 응? 상대가 총에 관심만 있으면은 자신이 조준받는 게 실탄인지 공탄인지 어느 정도 감으로 알잖아. 조준을 하는 쪽에서도 자신이 조준하는 게 실탄인지 공탄인지 100% 실수의 여지가 없는 총이지. 그 총의 구조로 보나 총을 갖고 있는 그로 보나 그 구조적으로 심리적으로 미뤄올 게 전혀 없는 총이지. 그럼 5,999만 9,999명이 50년 동안 나한테 겨눈 그 탄은 그게 실탄인가 공탄인가 공포탄인가 뭔가 말을 해보라. 그게 어떤 탄이든 그걸 왜 민간인이 그걸 감수하는가? 50년을? 박근혜, 문재인, 이명박은 말을 해보라. 말을 할 수 있으면.